오늘 영상에서는 아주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해요. 특별한 존재로서 더 큰 목적을 느끼는 각자가 새해가 시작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입니다. 당신이 영적인 여정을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 있든 이미 단단한 길을 걷고 있든 상관없이 한 해의 끝과 새로운 해의 시작은 의미와 변화로 가득 찬 순간입니다. 영성을 이야기할 때 이 전환은 더욱 강렬하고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새해 계획이나 목표를 세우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다가오는 일에 대비해 당신의 마음과 정신을 준비하는 것이에요. 새로운 주기가 가져오는 힘을 느끼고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질문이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지금 무엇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어떤 태도가 당신이 진정한 모습으로 살고 다가오는 놀라운 변화들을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오늘 저는 당신이 그 답을 찾아내고 다음 해가 끝날 때 자부심을 느끼며 돌아볼 수 있도록 정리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싶어요. 이 순간을 활용해 반성해 보세요. 새해의 도래에 대해 어떤 기분인지 댓글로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새로운 주기에 대해 당신은 무엇을 기대하고 있나요? 마음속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나요? 이 메시지가 누군가에게 영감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에게 전해주세요. 그리고 채널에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제 이 변화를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함께 다음 해가 당신에게 어떤 것을 가져다 줄지 알아보아요. 새해는 단순한 날짜의 교환이 아니라 영성과 더 깊이 연결된 삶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의미가 가득한 순간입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에너지가 가득한 전환점으로 기회와 도전, 그리고 많은 축복을 가져옵니다. 이 변화가 당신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그것이 당신의 일상뿐만 아니라 마음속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요. 새해가 오는 순간 외부 세계만 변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도 무언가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주변의 에너지가 우리가 준비되어 있는 것에 맞춰 조정되는 것처럼요. 이제까지 있었던 일들을 돌아보는 좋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는 과거에 얽매이거나 실수에 집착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성공을 소중히 여기고 무엇보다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들을 뒤로하는 기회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상처, 두려움 혹은 여전히 마음을 무겁게 하는 기억들을 짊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것들을 놓아줄 시간입니다. 새해의 에너지는 신선한 바람과 같아서 당신을 새롭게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힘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당신 안에서 공간을 열어야 합니다. 이것은 당신을 제한하는 생각들, 도움이 되지 않는 습관들, 또는 당신의 목적과 멀어지게 하는 상황과 사람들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내면을 들여다보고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리 작업을 할 기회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올해가 쉽거나 힘들었는지가 아닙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당신이 이 새로운 주기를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입니다. 변화의 두 팔을 벌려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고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변화는 때때로 두렵습니다. 낯선 것에 대해 느끼는 그 설렘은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러나 종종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곳에서 성장하고 더 나아질 기회를 찾게 됩니다. 그러니 잠시 멈추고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새해를 가볍고 희망찬 마음으로 시작하기 위해 내 안에서 무엇을 놓아주거나 치유해야 할까요? 이것은 당신이 더 큰 무언가를 준비할 기회입니다. 함께 이 길을 걸어갈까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어쩌면 실수에 대한 두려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에 대한 집착, 혹은 당신을 같은 자리에서 붙잡고 있는 감정적 습관일지도 모릅니다. 무엇이든 간에 기억하세요. 당신은 그것들을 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을 때 당신의 사명과 더 조화를 이루고 당신이 쌓아가고 있는 길에 대한 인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주기를 맞이하기 위해 영적으로 준비하는 것은 단순히 주변의 변화가 일어나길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보고 싶은 것과 당신의 마음, 행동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이 순간에 당신에게 반성할 기회를 드립니다. 어떻게 내 진정한 목적과 더 연결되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때때로 너무 거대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 정렬은 당신에게 특별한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매일의 선택과 당신이 진정한 자신과 연결되는 방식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는 지속적인 과정이며 한 번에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이 알아야 할 것은 새해의 시작이 우주가 당신을 더 큰 목적에 가까이 다가가도록 돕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주의 깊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주는 항상 우리의 길에 신호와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너무 바쁘고 다른 것들에 집중하느라 그 신호들을 놓치곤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당신은 주변을 더 주의 깊게 바라보고 작은 순간들을 인식하며 당신을 인도하려는 신호들을 인정할 준비가 되었나요? 이것이 진정으로 중요한 것과 연결되고 이 새로운 주기를 발전과 성장의 시기로 전환하는 열쇠입니다. 특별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은 종종 도전적인 상황에 직면하곤 합니다. 이것은 처벌이 아니라 성장하고 강화될 수 있는 초대입니다.
당신이 길을 가는 동안 마주하는 모든 어려움은 진정한 자신과 이곳에 존재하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새로운 사이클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까지 겪었던 모든 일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경험들이 가져다준 교훈과 그것들이 당신을 다음 장으로 나아갈 준비를 어떻게 시켜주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행동이 당신의 마음과 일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의도, 명확성, 용기를 가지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진정한 본질에 기반하여 결정을 내릴 때 진정으로 중요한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그 길이 당신의 편안한 영역을 넘어서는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결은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주가 당신의 편에 있으며 당신이 목적지로 향하는 매 걸음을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비록 그 걸음이 작고 불확실해 보일지라도 당신의 직관이 말하는 대로 따라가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더 충만하게 살 수 있는 데 필요한 정열을 찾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더 많은 사람을 돕고 싶거나 자신만의 특별한 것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시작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행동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의도를 담아 행해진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당신을 진정한 자신으로 다가가게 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모든 것을 한 번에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순간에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록 그 행동이 작더라도 그러한 작은 걸음들이 당신을 상상하지 못한 곳으로 이끌 것입니다. 과정과 당신 안에 있는 목적을 신뢰하세요. 이제 잠시 생각해 보세요. 오늘 당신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과 일치하도록 어떤 행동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더 많은 시간을 반성하는 데 할애하거나 당신에게 영감을 주는 지식을 찾거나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내리는 모든 선택은 진정한 목적을 향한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내면의 준비를 시작하고 당신이 느끼는 부름과 행동을 정렬한 후에는 필수적인 단계가 있습니다. 더 이상 당신의 성장에 기여하지 않는 것을 놓아주는 것입니다. 과거를 놓는 것이 도전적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특정 상황, 습관 또는 심지어 관계에 집착하게 되며 이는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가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새로운 사이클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놓는 것은 처음에는 어려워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거나 생각하는 것에 익숙해져서 그것들이 우리의 일부라고 믿곤 합니다. 그러나 미래가 제공하는 모든 것에 준비가 되어 있기를 원한다면 어려운 결정을 내릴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는 당신을 지치게 하는 관계를 끝내거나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을 버리거나 당신의 잠재력을 제한하는 믿음을 버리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놓아주는 것이 반드시 고통스럽거나 한 번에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당신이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을 놓아줄 때, 당신이 가벼움과 명확함을 얻는다는 것을 이해할 때 일어납니다. 마치 창문을 열고 빛이 들어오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 무엇을 짊어지고 있나요? 어떤 생각이나 습관을 과거에 놓아줘야 할까요? 무엇이 당신이 더 완전하고 진정한 삶을 사는 것을 방해하고 있나요? 이러한 해방은 단순히 물건이나 상황을 놓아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붙잡고 있는 에너지를 놓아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스스로 지니고 있는 감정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종종 분노, 슬픔 혹은 후회와 같은 감정을 품고 있어 그것들이 우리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감정을 놓아줄 때 당신은 새로운 것을 위한 공간을 엽니다. 더 활기차고 가벼운 에너지가 생겨나며 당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와 깊이 연결됩니다. 이제 이 변화를 단계별로 만들어갈 시간입니다. 당신은 무거움을 내려놓고 더 가벼운 삶을 살 준비가 되어 있나요? 기억하세요. 우주는 당신이 준비된 것만큼만 당신에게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 안에 감정적인 짐이나 당신을 붙잡고 있는 생각들이 있다면 다가오는 축복들을 받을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부 정리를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을 뒤로 하고 당신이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길을 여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과정을 진행하면서 스스로에게 친절해지세요. 때때로 놓아주는 과정은 오랫동안 무언가를 지니고 있었던 자신을 용서하는 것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것은 학습의 일부입니다. 당신에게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것은 자기애의 행동입니다. 이는 당신이 더 가볍고 자유로운 방식으로 살 자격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놓아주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과 행동을 정렬한 후 이 과정이 계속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필수적인 단계가 있습니다. 믿음입니다. 믿음에 대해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은 즉시 영성이나 종교와 관련된 무언가를 떠올리지만 여기에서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더 넓은 개념입니다. 믿음은 무엇보다도 신뢰입니다. 삶을, 우주를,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잘 돌아갈 때 믿는 것은 쉽습니다. 모든 날이 밝고 답이 쉽게 찾아질 때 말이죠. 그러나 어려운 순간에는 어떻게 할까요?
상황이 혼란스럽거나 장애물이 너무 커 보일 때는요? 바로 그런 순간에 진정한 믿음이 드러납니다. 믿음은 세상의 모든 확신을 갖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의심의 순간에도 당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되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주가 당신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고 각 어려움이 성장하고 배우며 자신의 힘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새로운 사이클에 이러한 신뢰로 들어가는 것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당신은 이제 도전이 처벌이 아니라 자신의 잠재력을 확장하고 여정을 한 단계 더 나아가도록 돕는 기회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신념은 당신이 앞길을 모두 볼 수 없을 때에도 계속 나아갈 용기를 줍니다. 그것은 당신의 불꽃을 지켜주고 당신이 더 나아가도록 밀어주는 원동력입니다. 당신은 이 신념을 키우고 더 가벼운 마음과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나요? 지금까지의 삶을 돌아보면 다음에 무엇이 올지 확실치 않았던 순간들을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로 결심했던 경험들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념의 진정한 연습입니다. 모든 길을 보지 못할 때에도 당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되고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새해가 다가오면서 이러한 믿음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도전이 다가올 수 있지만 신념이 있기에 당신은 그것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념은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신뢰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더 큰 목적이 있다는 감각이죠. 그러므로 새해가 시작될 때 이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맞이하세요. 미지의 세계에 대한 두려움이 당신을 막지 않도록 하세요. 신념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것 너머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진정한 신념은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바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좋은 경험이든 도전적인 경험이든 각각은 우리가 되어가는 사람의 모습을 형성하는 중요한 조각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마음을 준비하고 자신의 목적에 맞추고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을 놓아주며 과정에 대한 신뢰를 키우는 중요한 단계를 거쳤습니다. 이제 우리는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새해의 시작은 마치 백지와 같습니다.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해가 정말 특별해지기 위해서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미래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일매일 당신이 내리는 선택, 행동, 그리고 순간마다 품는 의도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과 연결되고 당신이 자신의 이야기를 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할 때 당신의 손에 있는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주변의 상황이 당신보다 더 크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목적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힘이 발휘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의도를 현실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 순간, 매 결정에서 당신은 앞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를 내딛고 원하는 해를 만들어갈 준비가 되었나요? 당신 안에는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힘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볼 수 있거나 만질 수 있는 것보다 더 큽니다. 당신이 품는 생각, 감정, 행동이 당신의 주변 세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상에서 이 사실이 간과될 수 있지만 당신이 그 힘을 인식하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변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선택이 삶과 여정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더욱 자각하게 됩니다. 원하는 미래를 창조하는 비결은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당신의 내면의 진실과 행동을 일치시키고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새해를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무엇을 이루고 싶습니까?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영적인 것, 감정적인 것, 물질적인 것, 혹은 인간관계에 관련된 것이라면 말입니다. 당신의 의도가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원하는 것을 명확하고 실질적으로 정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일수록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가 더 쉬워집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특별한 목적을 가진 사람으로서 당신은 단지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사명은 그 이상입니다. 당신은 더 큰 무언가에 기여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 무언가는 당신 주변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공동체의 에너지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목표는 단순한 물질적 성취에 그치지 않고 자신과 주변 세계의 변화를 포함해야 합니다. 미래를 창조하는 것은 사실 당신의 가장 깊은 본질과 연결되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 목적에 맞춰 행동을 일치시킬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기회가 나타나고 모든 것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맞춰집니다. 당신이 미래를 자신감 있게 바라보며 지금 내딛는 모든 발걸음이 다가오는 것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생각, 말, 행동에 담긴 에너지는 이 새로운 주기에 반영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으로, 명확한 의도로, 열린 마음으로 미래를 구축하세요. 당신 안에 존재하는 힘을 믿고 당신의 사명에 따라 행동한다면 원하는 모든 것이 manifest 될 수 있습니다. 새해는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사람을 반영하는 삶의 큰 변화를 시작하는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새해 준비 과정을 마무리하며 당신의 마음에 두 가지 중요한 감정을 담아보세요. 감사와 신뢰.
당신은 이미 내면의 준비를 마치고 믿는 것과 일치하는 행동을 취하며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을 놓아주고 신념을 강화하며 당신이 꿈꾸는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간단합니다. 다가오는 것에 마음과 마음을 열어보세요. 새해가 다가오면 열정, 불안 또는 불확실함과 같은 혼합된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목적을 가진 사람으로서 당신은 이러한 감정을 지혜롭게 다룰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미래는 완벽할 필요는 없지만 진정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진정한 자신과 조화를 이루며 살고 당신의 사명과 공명하는 선택을 하고 당신의 본질이 이 새로운 여정을 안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편에 있으며 당신의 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믿고 과정에 신뢰를 두는 것입니다. 새로운 주기를 성장하고 배우겠다는 의도로 포용할 때 당신은 여정에서 거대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가 어떤 모습이든 당신은 이미 도전을 극복하고 각 경험을 소중한 배움으로 바꿀 수 있는 도구를 내면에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제 다음 해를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도록 초대합니다. 감사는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여는 마법의 열쇠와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에 대해 감사하세요. 승리와 도전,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든 교훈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기회들에 대해 말입니다. 이미 지나온 것의 가치를 인식하고 진심으로 감사할 때 당신은 더 많은 좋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풍요의 에너지를 창출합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세상에 퍼뜨리는 것은 결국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그러니 어디에 있든 감사와 친절, 빛을 나누세요. 새해는 다시 시작하고 새로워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특별한 목적을 지닌 당신은 이 새로운 주기를 당신의 진정한 본질에 따라 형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용기를 가지고 당신의 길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으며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따르겠다는 결단으로 나아가세요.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더 나은 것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정을 신뢰하고 다가오는 것을 포용하며 의미와 변화를 가득 안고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